찬송가를 지금 말씀하신 그 저작권 문제인데, 그거를 우리가 강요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네. 그러니까 정신문화재산은 그건 분명 그 재산권을 인정을 해야 됩니다. 그럼으로써 그분에게 그 생활의 하나의 수단도 되는 거고, 그럼으로써 그걸로 인해서 더 좋은 찬송가라든가 작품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그것이 뭐 평생을 가는 것도 아니고 75년이라는 기한이 있어서 끝나고 또 퍼블릭 도메인으로 넘어가기도 하고, 또 어떤 분은 자기가 그냥 프리로 기부 문화 기부로 그걸 안 받는 분들도 있습니다. 제 찬송가가 21세기 찬송가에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 한국 찬송가 다 빼버리라고 저는 주장하는 사람입니다. 증빙이 안 되고, 근데 제 찬송가 세 개마저도 어느 교회에서, 대한민국에서 누가 부르는 교회가 몇 교회가 있겠어요? 없습니다. 그거 왜 집어넣습니까? 그러니까 인증을 받은 찬송가들로 넣어야 되는데, 책 장사하기 위해서 128곡을 87명의 작곡가들 거를 집어넣고 아무튼 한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새 찬송가를 한국 찬송을 넣음으로써 저작권은 그냥 선의로 포기하는 걸로 했지만 일종의 박탈이죠. 네.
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저작권인데요. 저작권을 아주 구시대적인 발상으로 접근하는 건 안 됩니다. 그건 아무리 해도 안 될 거예요. 정말 좋은 곡들이 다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저작권을 내는 건 국제적인 추세입니다. 국제적인 관례가 있어요. 그 저작권을 충분히 보상을 하고 또 그 저작권을 받았다는 걸 쓰고 하는 것이 현대 사회에서 저작권을 훔치는 행위가 거의 도둑질 같은 것이 되기 때문에 문화 발전 또는 문화의 재산권에서 보면 저작권을 인정하지 않고는 그 다음으로 넘어갈 수 없는 부분입니다. 찬송가 공회에서도 다시 만들 찬송가는 그걸 줘야 되고요. 21세기 찬송가를 만들면서 훌륭한 곡들이 다 빠진 이유가 저작권 때문에 그러거든요. 아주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를 배제한 게 있어요.
저작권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라는 것은 알지만 우리 모두가 다 알고 있다시피 저작권이 좀 들여다보면 강대국의 논리에 의해서 강대국의 이익을 대변한 측면도 굉장히 강합니다. 그래서 저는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찬송을 하는 이 찬송가의 문제에 있어서 그 정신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의 문제를 카피레프트의 운동, 지적 재산권이 아닌 카피레프트의 운동에서 이 부분을 접근해서 이 저작권 문제를 돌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컴퓨터나 새로운 그 소프트웨어의 시스템들을 크리스찬이 아닌 비크리스찬들도 엄청난 투자를 해서 그것을 개발한 다음에 그냥 무료로 나눠주지 않습니까? 근데 크리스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사용하는 곡을 물론 한 번에 혁명적으로 이걸 다 바꿀 수는 없겠죠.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이 부분을 copyleft 운동의 입장에서 이것이 좀 더 성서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고, 그러니까 미국, 뭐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미국이 지적재산권 운동 그렇게 얘기하면서도 사실은 들여다보면 자기의 기득권을 지키는 행태를 계속해 오고 있다는 것은 웬만한 사람 다 알잖아요.
지금 이번 21세기 찬송가를 만들었을 때 처음에 저작권을 발생시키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저작권을 요구하는 사람들은 그 작품을 뺐습니다. 그러니까 홍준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, 좋은 작품들이 안 들어오게 된 거거든요. 그런데 어쨌든 이번 21세기 찬송가의 기본적인 편집 방향은 뭐냐면 빼는 거였단 말이죠. 자, 빼기로 하고 시작했으면 공정하게 다 빼야 되는 거잖아요. 다 빼기로 했던 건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는 뭐 4억 8천만 원이라는 돈이 그 찬송가 공회 회기는 매년 4월 1일부터 그 다음에 3월 31일까지 한 회기인데 1년 회기 기준으로 4억 8천만 원이라는 저작권이 빠져나간 게 발견이 됐어요. 보고가 됐어요. 4억 8천만 원이 빠져나갔는데 그 돈이 왜 빠져나왔나 보니까 저작권이었단 말이죠. 1년 회기, 한 회기에 저작권. 4억 8천만 원이면 엄청난 돈이잖아요. 그것도 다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다 외국으로 빠져나갔단 말이죠. 그 곡수는 몇 곡 정도였냐? 21곡이었단 말이죠. 외국 작품자가 이 찬송가에 들어왔는데 21곡에 대한 저작권을 갖다가 건 거죠. 그래서 그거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어요.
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이건 그러니까 문제 간단해요. 찬송가 공회가 저작권 문제에 대해 처리 안 하고 책 낸 거거든요. 이 고양이, 내가 고양이라고 말하는 게 딱 맞지 않습니까? 도둑 고양이죠. 근데 이런 상황에서 그 나머지 작곡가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? 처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저작권을 갖다가, 저작권은 내 직계 재산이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 법적으로. 내 재산을 한 찬송가 공회, 한국교회에 이렇게 헌금하는 거거든요. 헌금하겠다, 이 곡을. 이런 건데. 그렇게 약속하고 한 것인데 4억 8천만 원 엄청 돈이 한 획에 나가버리니까 열받죠, 작곡가들이. 그 소송 걸었잖아요. 5명 작곡가 소송 걸어서 5명 작곡가 15곡에 대한 소송 걸었죠. 어떻게 됐습니까? 졌죠. 찬송가 공회가. 또 5억이나 냈죠. 그럼 또 나머지 작곡가 가만히 있어요? 찬송가 편곡했다는 한 사람 또 소송 걸었잖아요. 해가지고 또 찬송가 공회 또 졌죠. 4억인가 냈죠. 이번에 또 걸려있어요. 20명이 걸었어요. 저 법정 투쟁 중이거든요. 소송 중이거든요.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? 그러니까 처음에 21곡 4억 8천원 낸 순간부터 640곡에 대한 모든 저작권자들이 다 주장할 것이다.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제 해마다 해마다 찬송가 공회가 문제가 되면 걔들만 문제되면, 얘 고양이니까 얘들만 문제되면 딱 괜찮은데 한국교회 전체가 개독교 지금 욕먹고 있는 상황에서 다 이미지가 엉망이 되고 한국교회가 온통 그 진흙탕 싸움 다 하고 난 걸 다 보고 이게 다 겪어야 돼요. 우리가 지금 홍역처럼.